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스노우메리를 추가한 합귀덱 20탄. 합귀덱 20탄을 할 만큼 그동안 합체고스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일단 첫 번째 덱은 스노우메리, 야저갱이, 두어범, 흑진드라 이렇게 한번 1대1 모드 해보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 조합이 좋을지 한번 해볼 텐데, 시작하자마자 뭐 합체할 수 있는 게 없네. 야저기부터 보내보자 한번. 그 다음에 흑진드라를 이쪽에다가 보내고, 자, 스노우메리, 그 다음에 두어범. 상대방 뭐냐? 잠깐만, 잠깐만. 야, 이러면 곤란하지. 일단 상대방 분이 레벨이 좀 많이 낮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두어범으로 아주 그냥 야무지게 소환하고 빵 밀어버려 그냥. 어? 아, 그슨새 타워라고? 상관없어. 괜찮아. 아, 스노우메리를 소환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일단 여기다가 없애주고 그냥 생으로 낼게요. 어차피 이쪽 타워는 뭔가 부술 것 같거든요. 원래 이쪽에다 내는 게 맞는데, 아, 그냥 낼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냥 이 판단이 나아, 차라리. 흑진드라를 이쪽에다가 설치. 어이구! 아유, 바로 얄짤없이 죽어버렸네. 두어범을 이쪽에 설치하면, 설치가 아니라 소환. 소환을 하면 쫙 밀어내죠. 야, 근데 상대방 분 잘하네. 와, 이거 이 정도면 인정. 잘해. 잘하셔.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사이런스 앞이 왜 이렇게 세냐? 아, 근데 다 뭐 타워를 못 부수냐? 일단, 지옥불. 빡! 아, 이런, 이런, 이런. 이거 무적이야? 설마 또? 아, 이거 안 되겠다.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아니, 잠깐만. 아니, 왜 태풍을 썼는데 뒤로 안 가? 이거 참. 어? 야, 씨. 이거 뭐야? 빡. 아우, 제발. 어우, 아파. 야, 뭐냐? 일단 빨리 또 소환 좀 해주고, 이 상태로 스노우메리! 어우.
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 근데 진짜 잘하시는데? 좀, <laughs> 너무 잘하셔, 이 정도면. 와! 지어폴로 그냥 없애버려. 근데 스노우메리 공격 모션이 굉장히 멋있다. 진짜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무승부 해야 되나? 합체 고스트만 쓰니까 너무 버겁긴 하다. 아, 안 돼. 안 돼! 응, 밀어버려. 아, 나도 죽어버렸네. 아, 이거. 흑진드라로 내주고, 빡. 빡. 자, 또 합체. 스노우메리, 빡. 차. 그 다음, 만들어주고, 오, 요거, 낙내. 그 다음에, 흑진드라 또 소환. 야, 근데 이거 되게 빨리빨리 소환되네. 이 정도면 좋지. 마나가 금방금방 차니까 나쁘진 않네. 아, 갑자기 필드를 먹었어요. 야, 이거 뭐야? 갑자기 필드. 어? 근데 상대방분이 확실한 거는 고스트가 레벨 높으면은, 제가 질 수도 있었겠네요. 최근에 나온 합체 고스트 위주로 해봤고요. 스노우메리, 마리오네트킹, 그 다음에 토면강시, 각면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솔직히 이번 조합도 망했어요. <laughs> 알다시피 스노우메리하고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킹, 토면강시 같은 경우는 물량 되게 좋은데 지금 물량이 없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합기를 낼 수 있는 게 스노우메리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거를 바로 또 내줘야 되는데. 어이구, 어떡하지? 그 다음에 토면귀를 내줘야겠다, 이거. 그러면 토면귀가 죽는 동시에 스노우메리가 커지겠죠. 근데 이번에도 합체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면 마리오네트킹 해야겠다. 화. 아, 또 이렇게 고통을 받는 건가. 이번 판은 각면귀만 믿어야겠다. 아, 근데 토면강시는 진짜 소환체가 있어야 되는데, 물량대. 애매하고마이. 각면귀 가자! 와, 이렇게 동상기를 활용한다고? 어, 무서워. 아우, 무서워, 아파. 너무 아픈데? 이거 토면강시 그네 내야지. 이런, 각면귀 온다. 아, 각면귀 오는데. 빵빵빵빵. 아우, 서로 그냥 이렇게 가자. 빠! 잠깐만, 잠깐만. 나 변신하나? 강시로 안 되네? 야, 이렇게 또 무한, 2초 기절. 야, 저것도 패치해야 돼, 사실. 이게 뭐야. 공격을 못해.
자, 일단 뭐 또 지옥불로 해주고. 아, 근데 조합 진짜 <laughs> 웃기지 않아요? 이번 합귀덱? 아, 또 온다, 이거. 안 돼. 마리오네트킹, 빡. 못 막나? 아이고, 너무 아픈데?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낙뢰 써주고. 자, 잠깐만 또. 샤샤! 샤샤, 샤샤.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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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면은 태풍 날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조금이나마. 내가 버텨줬고. 모두의 힘. 아, 저 근데 진짜 시온도 그만 좀 나와라. 힘들다, 진짜, 시온. 너무 힘들어. 빵빵빵빵. 이거 못 맞겠는데? 못 맞겠어. 아, 아파, 아파. 상당히 아프구마이. 어? 토면강시 변했어. <laughs> 와, 각면귀가 토면강시 됐네. <laughs> 유일하게 막을 수 있는 거 또 생겼네.